실적보고서 작성 기능 안내.
안녕하세요. 여기가 무엇이든 알려준다는 e나라도움 재정도움센터인가요?
네, 맞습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저희 기관에서는 해마다 국고보조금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e나라도움을 통해 사업을 진행하였고 집행 업무가 다 끝나서 이제 정산 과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집행 내역 검토가 완료되어 상위 보조 사업자가 정산 완료 처리를 했고 이제 정산 보고서를 작성하고자 하는데 작년과는 다른 기능이 새롭게 추가되어 해당 내용에 대해 문의드리고자 합니다.
네, 정산 보고서를 작성하려는데 추가된 기능이 있어 이에 대해 문의하시고자 하는 거군요.
네. 기존의 정산보고서 작성과 다른 기능이 추가되었는데 어떻게 처리하면 좋을까요?
말씀해주신 기능은 실적보고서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오일부터 적용되었는데요. 공공, 민간기관의 보조사업자는 보조사업 정산보고서 작성 지침 개정에 따라 새롭게 도입된 기능인 실적보고서를 작성해 주셔야 합니다. 사업수행관리, 사후관리, 정산보고관리, 정산보고작성관리 메뉴에서 실적보고서 탭을 확인하여 작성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조사업의 목표, 사업수행 실적 및 목표 달성 여부, 목표 달성, 미달성, 초과 달성의 원인 분석, 외부 지적사항 및 향후 개선 계획 항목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 후 실적보고서 저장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아, 그렇군요. 그리고 필수로 입력해야 하는 사항이 있던데 e나라도움에서 이것을 작성하는 지정된 양식이 있을까요?
보조사업의 목표, 사업수행 실적 및 목표 달성 여부, 목표 달성, 미달성, 초과 달성의 원인 분석 항목은 필수로 입력해야 하는 사항입니다. 또한 해당 항목에 대하여 e나라도움에서 지정하는 양식이 별도로 있는 것은 아닙니다. 외부 지적사항 및 향후 개선 계획 항목은 국회, 감사원 등의 외부 지적사항이 없는 경우 입력하지 않고 제출하실 수 있습니다.
아, 이제 실적 보고서도 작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후에 나머지 부분은 어떻게 작성하면 되나요?
실적보고서 작성이 마무리되었다면 나머지는 기존 정산보고서 작성과 동일하게 진행하면 됩니다. 추진계획 대비 실적, 재원계획 대비 실적, 집행계획 대비 실적, 사업성과 등 필요한 부분들을 작성하여 마무리하고 정산보고서 제출 버튼을 눌러 제출하시면 됩니다. 만일 검증 대상의 경우 외부 검증기관을 통해 정산보고서에 대한 검증을 진행하여 검증보고서를 받아 정산보고서와 검증보고서를 함께 제출하면 됩니다.
그렇군요. 오늘도 e나라도움 재정도움센터에 문의하길 잘했네요. 앞으로도 궁금한 사항이 생기면 꼭 문의하겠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